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목숨을 건 선택을 해야 합니다.
우후.
바로바로 오늘의 컨텐츠, 괴물 밸런스 게임.
밸런스 게임.
자, 밸런스 게임이라고 하면은 두 가지 선택지 중에 더 나은 선택지를 선택하는 거죠.
어.
그쵸, 그쵸.
자, 그래서 오늘 저희는 그 두 가지 선택지를 괴물로 둘 거예요.
음음. 아
둘 중에 더 잘 싸우는 애?
아니죠?
어느 게 좀 더 낫냐?
그죠? 어느 게 좀 더 나은 괴물인가, 그걸 좀 가리기 위해서 오늘 밸런스 게임을 할 거고요.
아, 나은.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저 앞에 놓여있는 10가지 관문을 통해서 지나갈 거고, 어떤 방법을 사용해서도 살아나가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만약 여러분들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다면 오늘의 특별 이벤트 상품, 살아나간 사람에게 치킨을 쏘겠습니다!
아하. 나! 와, 작정해!
빨리 가죠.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하지만 다수결이에요. 저희가 지금 3명이잖아요.
네.
응.
다수결이고 한 번 죽으면 부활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이 두 가지 선택지
오케이.
오케이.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되거든요.
원래 앉아있네.
벌레는 그러게요.
어디로 갈까요?
좀벌레는 두 방이면 죽지 않나?
얘는 안 얘는 안 때리잖아요.
아울로틀은 안 때리죠?
안 돼.
좋아요. 그럼 아울로틀의 선택이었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쟤 콘푸잖아요.
야, 근데 일단 들어가긴 해야 돼.
아이고야.
들어가긴 해야 돼. 뮤턴트 아울로틀이에요!
아, 이건 아니잖아.
어이구야. 그냥이 아니었네.
아, 왜 생긴 건 이렇게 귀여운 애로 했어요?
우리 어떡하죠? <laughs>
일단 전 그냥 뛰겠습니다.
아, 그래요. 다 같이 뜁시다.
아, 뛰어서 그냥 살아남으면 돼요?
살아남나요?
어? 구석에 짱 박혀있는데요?
어, 쟤 뭐야?
아이, 그러면 바로 가야지.
쟤 왜 저래?
만세!
네, 다행이고. 문 열어!
문 열어, 김현재!
문 열어, 김현재!
너 양아치냐?
짜잔.
<laughs>
자, 첫 번째 스테이지는 무사히 통과를 했고요. 자, 두 번째는 어디 보자. 글램록 프레디랑 블램록 게이터 뭐 이 두 마리인데, 와, 여기 사진 봐. 겁나 무서워.
허기워기 거기에 있는 것 같은데?
그쵸, 허기워기 장소에 있는 것 같아. 근데 상자가 있네?
어어.
저 양심적으로 32개만 가져갔습니다.
아, 자, 아!
저 양심적으로 32 개만 가져가겠습니다.
아, 제발. 아, 나는.
너 어차피 죽을 거잖아.
아, 거짓. 아니야, 3개씩만 줘.
<laughs>
그러면 3개씩만.
알았어, 3개 줄게.
그리고 3개씩만 줘.
야, 3개 줬잖아.
아, 3개씩만 줘!
<laughs> 아, 싫어, 안 줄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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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왜 갑자기 착한 척하냐?
1 개만 줬는데?
아, 그래? <laughs> 자,
<laughs>
아, 아까 전에 2개 줘가지고 결국 3개.
아무튼 두 번째 거시기 게임.
에?
어디로 가죠?
거시기 게임이요?
그게 무슨 게임이에요?
<laughs>
밸런스 게임이요, 밸런스 게임.
<laughs>
아니, 당연히 여기 아닌가?
자, 와, 근데 이거는 둘 다 무섭다. 와.
얘가 금방 기게 되잖아요.
아, 맞죠?
동물. 응.
좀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친구죠. 이거는 근데 만약에 우리가 그 괴물 레이드를 했던 버전이라면 더 위험할 수도 있어요. 자, 지금부터 선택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5초 안에 선택하셔야 돼요. 저는 4.
다수결의 원칙 합시다.
미호님 거기 할 거예요?
전 여기요.
난 여기.
그럼 나는, 나 여기!
왜?
오케이.
뭔가 불안해. 여기는 그래도 죽진 않을 것 같거든.
저기는 도박이거든.
어, 그래?
저긴 도박이야. 어? 오! 야, 나만 때려, 나만 때려! 아!
이따 가야겠다.
아싸, 이 타이밍이야! 이때야, 빨리 가!
야, 문 열어! 문 열어!
빨리 문 열어, 이제! 문 열어, 문 열어!
얘들아, 나도 데리고 가! <laughs> 문 닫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 끝이야? 이게 끝이야?
됐다.
아, 별거 아니네.
야, 무슨 별거 아니야. 안에 뭐 들어있냐?
아, 못 먹었다.
야, 김미호, 나눠라.
아, 누구냐? 신속.
아, 신속 포션 개꿀.
오.
응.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밸런스 게임이 지나고 세 번째 밸런스 게임입니다. 자, 왼쪽에는 뮤턴트 좀비, 오른쪽에는 mutant owl, 아니 뭐냐, Warden이네요. 야, 이건 빼박 아니지?
아니, 모르겠어. <laughs> 모르겠어.
그치? 생각보다 mutant Warden이 약하거든요.
둘 다 어려운데 이거는?
어.
얘가 더 멋져.
아니, 왜 어려운 길로 가려고 하는 거야?
그걸로 선택한다고?
mutant Warden이야.
<laughs>
정신 차려.
난 몰라, 사실. 누가 좋은지.
누가 좋은지, 우리 좋은 걸 선택하는 게 아니야. <laughs> 미호님, 여기서는 좋은 거 선택하면 우리 다 죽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 살아남을 수 있는 애.
자, 그러면은
어.
난 좀비.
정배? 정배 가는 거야?
뭐야?
난 좀비.
갈대야?
오, 좀비. 아, 나 그냥 여기 나 Warden.
나
내 경험상 Warden이야.
워든. 나 워든.
서둘러 가자. 오!
어, 뭐야?
오!
약간 망한 것 같기도.
막 <laughs> 저 앞에서 대기 타고 있으면 우리 아무것도 못하지 않아요?
뭐야?
야, 누가 mutant Warden 선택했냐?
약간
문 열자마자 죽었어.
문 열지도 않았는데 죽은 거야, 미호님 지금. <laughs> 아, 이거는 근데 문 안 열었으니까 오케이, 아직.
<laughs> 어떡해?
아니, 그러면은 아직 문 안 열었잖아, 우리. 여기로 가자.
어, 그래도 돼?
아니, 그럼 뭐 어때? 문 안 열었잖아. <laughs>
맞아. 문 열기 전에 다른 걸로 바꾼 거잖아.
그래, 글로 가자.
뭔가 이상한데?
근데 왜 여기로 넘어왔지?
쟤 왜 왔다 갔다 그러지? 아무래도 저 몬스터끼리 넘어가지 말라는 벽을 부술 수 있는 것 같아.
어우야.
괴물인데 진짜?
네.
<laughs> 야, 어그로 누구냐? 나야?
어!
오!
아이고야, 아이고야.
뭐야, 왜 저래?
아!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야, 이거 사고야, 사고!
나 간다!
야, 니네 살았어?
<laughs>
아이고, 나는 탈락했어. 아야, 야, 에바야, 몬스터가 나만 어그로 끌어.
<laughs> 진짜 에바였다.
<laughs> 벌써 죽었대요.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나 지금 3단계까지 온 건 많이 왔어. 니네는 오래 갈 줄 알지?
아.
그건 아니야.
오.
이제 의견이 둘로 갈라지잖아? 그러면은 둘 다 반대편으로 하나씩 가야 돼.
아, 그건 좀.
자, 그러면 요번 네 번째 밸런스 게임 라운드는요, 마미 롱레그 대 마미, 잠깐만, 왜 마미 롱레그 대 마미 롱레그지?
어.
오, 이거 중앙에 아이템을 아무도 안 먹었구만.
예, 중앙에 아이템 들어있었어!
아!
우후.
몰랐어.
다이아몬드 갑옷이 들어있네요. 자, 그럼 두 사람의 선택은?
와, 나 그냥 얘 할래.
아니, 근데 뭘 선택해도 로빈이 우리가 선택한 곳에 나쁜 거 줄 것 같아.
자,
에이, 그 정도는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이미 몬스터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만 하시면 돼요.
그럼 난 여기를 가겠어.
난 여기.
둘 다 따로따로 가는 건가요? 한 명이 어그로를 끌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데?
어, 따로따로. 문이 안 열리네.
야, 잠깐만, 이 소리는, 이 소리는! 문 열리면은 둘 중에 하나는 죽는 겁니다.
어, 그것이 나였어!
김미호 죽었어요!
어이구야.
마미 롱레그가 손을 뻗어서 죽였습니다! 길을 잘 선택한 거죠?
어쩜 마미롱레그가 죽었다.
옆에 있는 마미롱레그가, 옆집에 있는 마미롱레그가 잡았어요!
우후.
와, 대박.
와, 운빨 봐! 미호님을 잡고 옆에 있는 마미롱레그가 새로운 마미롱레그를 잡은 거예요. 안에 아이템 들어있나요? 이번엔 석궁과 활인데, 두 개는 주인이 없네요.
오.
<laughs> 자, 그래서 요번 다섯 번째 라운드는 스폰지밥, 근육맨, 그리고 발디 같죠?
에.
저는 스폰지밥 하겠습니다.
스폰지밥으로 가도 되나요?
예전에 얘를 잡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근육 스폰지밥은 한 번쯤 잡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서 활로?
활로 쏴야죠. 활로 쏴야죠. 문 열고 활로 쏴야죠.
<laughs>
아니.
아이고.
어그로 끌렸다.
자, 하지만 어그로가 끌렸어요.
끌렸다.
큰일 났습니다. 빨리 뚫고 나가야 돼요.
오! 어? 별로 안 아픈데?
겐세이 당하고 있습니다.
안 아픈데?
갑니다.
별로 안 아파요.
이거 그대로 그냥 무시하고 간다고?
우와, 이걸 그냥, 야, 역시 다이아몬드 갑옷인가요? 맞으면서 왔습니다.
아, 단단하네.
야.
멋지네요. 자, 그러면은 여섯 번째 밸런스 게임. 왼쪽은, 야, 퍼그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우와.
<laughs> 자,
그러니까.
집에서 키우고 싶게 생겼는데?
왼쪽은 퍼그 대 오른쪽은 허기워기입니다. 자, 일단 상자 속에는 그린하트 그랩팩이 같이 들어있네요.
그러면 오, 허그.
아, 퍼그를 선택하나요?
네.
사실 저희가 여기 베드락 에디션에서 괴물을 만났을 때 둘 다 한 방에 죽이는 몬스터들이었거든요. 자, 문이 열리고 퍼그가 소환됐는데요.
어어어어어.
아이고야. 뭐야, 왜
아이고야, 도망가야죠,
좋아, 좋아.
열로 돌아?
도망가야죠.
뭐야, 별로 안 아픈데? 얘도?
아, 또 안 아파?
아니, 뭐죠?
아유, 뭐요? 아이, 나가.
위험합니다.
아, 저리 가세요.
자, 퍼그 문에 꼈고요. 무사히 문을 닫아야 합니다. 문을 닫고 맙니다.
됐다.
좋아요. 문 닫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곱 번째 야, 여긴 진짜 한방 싸움이거든요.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야.
자, 왼쪽은 SCP-049. 와, 왜 이렇게 잘생긴 사진을 썼냐?
<laughs> 난 얘 누군지 몰라.
그리고 오른쪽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지만 킬리 윌리 같죠? 자, 현재님, 여기서 기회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어그로를 살릴 수 있는 기회.
어.
자, 둘 중에 한 명을 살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미호님 살아나세요.
저요?
와, 김미호를 살린다고? 야, 나는!
다음에.
아니, 다음에요. 다음 없는, 아니, 김미호를 살린다고 여기서?
다음 기회에.
뾰로롱.
아니, 그런 게 어딨으면 나는! 이거 봐.
뾰로롱.
운이 안 좋을라나 봐. 비까지 오잖아.
야, 뭔 소리야.
아, 그런가? 로빈을 살렸어야 됐나? 이쪽도 즉사긴 한데 투사체에 좀 더 희망이 있지 않나.
아, 야, 노련한 무빙으로 피할 수 있다.
희망을 걸어봐.
자, 그럼 미호님은요?
나도 투사체가 낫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아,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2대 0으로 SCP-049가 선택이 되었습니다. 자, SCP-049 소환됐습니다!
아, 먼저 가요.
제가요?
먼저 가요.
자, 던지는 모션. 오, 칼 던지는데요? 자, 간다! 잘 피하셔야 돼요!
지금! 지금!
어이구, 현재님 큰일 났습니다! 문 열어야 돼요!
아!
자, 통과하셨습니다. 오케이.
일단 아이템부터.
그렇죠. 상단에 뭐가 들어있죠?
오, 오.
와, 야!
오.
와우.
야, OP 다이아몬드 갑옷이랑, 와, 대박이다!
와, 이 정도면 살아남을 수 있지.
와, 이 정도면은 진짜 금상첨화죠?
나는 여기
저도 여기.
<laughs> 아, 이제 다 압니다. 알아요? 자, 그러면은 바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갑니다.
어우, 왜 입구를 저러고 있을까?
그니까.
문짝이랑 싸우고 있죠?
<laughs>
왜 저래?
강철 갑옷 거인 문짝이랑 싸우고 있습니다. 근데 저 휘두르는 순간에 맞아 들어가면 죽습니다. 큰일 났어요, 김현재!
<laughs>
와, 이거 작전이었죠? 오! <laughs> 미호님 죽었어! 자, 조심해야 됩니다. 와, 강철 문지기의 작전이었어요. 잘못 맞으면 죽습니다.
지금!
우와! 자, 나이스 타이밍.
우와! 들어왔어?
자, 타이밍을 공략해서 여덟 번째 밸런스 게임으로 넘어왔는데요. 내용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생긴 것들이 왜 이래, 다.
야, 근데 682가 이거 뭐야? <laughs>
68이 아니야.
뭐야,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근데 096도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현재님의 겁에 질린 표정이 더 웃겨요.
저는 얘로 하겠습니다.
SCP-096을 선택했습니다.
네.
이거 장난 아닌데요?
안 보기만 하면 되거든요.
눈만 안 마주치면. 응.
SCP-096을! 자, 그럼 현재님, 이 라운드를 통과하시면 또 한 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이번엔 누구를 살리실 거죠? 자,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현재님의 선택으로 미호님이 부활을 하셨고요.
아, 하나만요?
선택할 몬스터는
여기, 여기.
저도 여기요.
아, 682를 선택하셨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오늘 두 분 좀 약간 이상한 것 같아요. 왜 682를 선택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나
뭐죠? 아, 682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뚜뚜뚜뚜.
김미호 안 나오나요? 아, 고개를 철저하게 숨기나요? <laughs>
뚜뚜뚜.
오!
<laughs> 나 뭔가를 봤어.
휴. 휴. 살았다.
묘님 뒤돌아봐도 돼. 682 지금 반대편 보고 있어.
거짓말 치지 마.
반대편. 오, 누가 봤어요!
누구야?
난 아닌데?
나도 아니야.
문 안 열었어. 미호님 죽을 수도 있습니다. 도망가야 돼요.
문 열라고.
아! 오!
어!
김현재!
뭐야?
혹시 현재님 통과하고 문 닫으면서 682 쪽을 바라보셨나요?
에? 아니요. 저 아예 문 닫고 있었는데?
096 쪽을 한 번이라도 바라본 적이 있나요?
아니요. 전 그냥
아니, 방금 바라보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약간 여기서 이러고 있었잖아.
이러고 있었는데 여기서?
근데 그 각도랑 096 각도랑 완전 똑같았어요.
<gasps>
뭐야? 탈락이에요?
<laughs>
도착했는데?
아, 도착은 했다. 도착은 했다. 아, 오케이. 도착했으니까 인정.
응, 인정, 인정,
아아아.
만약에 도착 못했으면 끝났는데.
인정.
자, 그러면은 마지막 10번째 밸런스 게임.
성공.
상자 안을 먼저 볼까요? 상자 안을 먼저 보면, 와, 원펀맨 들어있습니다.
제가 미리
뭐야.
죄송합니다. 미리 꺼내놨어요.
예, 원펀맨 아이템.
아이고야.
와, 이거 안 죽죠? 원펀맨의 뭐 OP 아이템. 와, 장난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스페이스 가질라이고요.
아, 걔?
아아아. 걔구나.
오른쪽은 저 밴디일까요? 비스트 밴디일까요?
뭘 선택하라는 거예요?
저는 안 죽어요. 예. <laughs> 아, 근데 좋은 아이템, OP 아이템들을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그나마.
고질라.
아, 그래도 고질라로
나도
<laughs>
가네요.
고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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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밸런스 게임. 고질라를 제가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문 열어주십시오. 열렸고요. 어딨죠? 오!
오.
내려왔어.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스페이스 가질라! 자, 두 사람 빨리 나와야죠.
그러면
어이구야.
와, 스페이스 가질라 차징 상태가 끝난 것 같습니다.
일단 뭘 해야 되지?
번개가 찌릿찌릿합니다.
나 원펀치 한다?
원펀치 날리나요?
오!
보여줘.
원펀치!
아, 원펀치로 못 잡았어요.
안 돼! 야, 오히려 화나게 했어!
자, 큰일 났죠. 미호님 어그로가 맞는 것 같은데, 아, 이번에도 역시 잡지 못했습니다. 아니, 근데 그냥 OP검으로 잡아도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도 조금씩 달고 있어. 근데 나 오피검이 없어요.
아, 큰일 났습니다. 오, 손으로 새로운 스킬을 쓰는데요.
아!
와, 대박입니다.
안 돼! 괴물이야, 괴물!
와, 차징 상태가 아주 그냥.
대단합니다. 와, 괴수 대전쟁을 보는 것 같아요.
선생님 어디서 죽었어요? 아이템 좀 먹자. 아야!
어이구, 와.
저 아이템 없는데.
아야!
네, 여기 황금 아까 설치돼 있었는데 황금 위로 올라오시면 바로 치킨이신 건데.
아니, 뭐야!
자, 미호님 황금 위로 가시나요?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는데?
점프력이 너무 좋아요.
올라간다!
현지님 안 올라가요? 자, 올라갔습니다.
우후!
자, 밸런스 게임 이렇게 해서
<laughs> 와, 치킨이다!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몬스터 밸런스 게임. 와, 저는 근데 초반에 그렇게 광탈할 줄 몰랐어요.
예, 3라운드에서 죽었대요.
아, 내가 어그로가 너무 잘 끌려서 그런가 봐.
<laughs> 3라운드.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분은 끝까지 밸런스 게임을 맞추고 황금을 밟으셨기 때문에 치킨을 얻으셨습니다.
아싸, 내일 먹어야지.
우후!
유후, 유후.
네, 녹화가 끝난 뒤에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안녕.
어. <laughs>
이것도 보실래요?